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테아테 미스터리 호러 줄여서 테리호입니다. 이번 해볼 게임은 더 엘리베이터라고 하는 게임입니다. 엘리베이터 걸의 지시에 맞춰서 혹은 제 지시에 맞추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귀여워 보이는 게임, 공포 게임이라고 하네요. 어떤 게임일까요? 자, 모션이 화장실 급해 보이네요. <laughs> 그러게. 가보자. 아, 내가 클릭을 하면 되는구나. 엘리베이터에 오신 것을 환영해요. 저는 엘리베이터 안내원, 오늘 당신의 조수를 맡게 됐어요. 엘리베이터 안내원이 조수도 있습니까? 그럼 내가 선배인가? 일단은 가장 먼저 벽에 손을 가까이 대지 마시고 너무 많이 움직이지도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대체 뭐야, 나폴리탄 괴담입니까? 자, 가시는 길에 입을지도 모를 부상을 회사는 부, 보상하지 않으니까요. 조심해 주셔야 해요. 예전에 기계에 끼어서 팔다리를 잃게 되는 일이 종종 있었거든요. 이렇게 해맑게 울, 웃으면서 말하니까 겁나 소름 끼치네요. 썩 보기 좋은 광경은 아니었죠. 청소하는데도 비용이 꽤 들기도 했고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완벽하게 움직이지 않고 서있기만 한다면 뭔가 잘못될 확률은 오십 퍼센트도 안 되니까요. 야씨, 이것도 충분히죠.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회사에서 일하는데 아 걱정하지 마세요. 규격만 잘 지켜주시면 사망 확률이 오십 퍼센트도 안 돼요. 이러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 자리에 계실 거예요? 아니면 지금 당장이라도 사직서 내고 뛰어나, 뛰어나갈 거예요? 자, 자, 조급해하지 말아주세요, 손님. 아주 긴 여정이 될 테니까요. 이 기회에 서로에 대해서 알아보는 건 어떨까요? 자, 첫 번째 도착 지점에 도착하면 알려드릴게요. 애초에 지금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아직 갈 길이 멀답니다. 그러니 일단은 긴장을 풀고 저와 함께 있어주시길. The Elevator. 음, 특별히 번트 같은 건 아니구나. 아, 말 그대로 정말 감상형 게임인가봐. 내가 못 움직여. 음. 어, 움직일 수 있나? 어, 아, 아, 클릭, 아, 클릭해서 말 걸 수 있네. 그래서 우리 어디로 가는 거니? 음, 조급해하지 말아주세요. 갈 길은 아직 머니까요. 음. 자, 뭐라고 더 씨부리는지나 봅시다. 저기요? 저기요, 조수님? 조수님? 아, 가만히 있으면 내가 나오나 보군요. 아직, 아직 멀었어요. 음, 네. 아직 한참 멀었어요. 거의 한 다섯 시간 정도. 자, 답답해서 돌아가 버리고, 돌아가 버리시겠다. 아무래도 딱 봐도 여러분들도 게임세를 눈치챘겠지만 아마 여기 현실 세계는 아니겠죠, 딱 봐도. 음. 어디로 가는지는 알려줘야지. 애초에 지금 제가 왜 여기 있는지도 알 수가 없습니다. 대체 어쩌다가 여기로 온 게 된 걸까요? 음. 와중에 엘리베이터 걸은 뭔가 쓸데없이 깜찍하게 생겨서 괜히 더 킹받습니다. 야, 이 자식아, 아직 멀었냐고 내가 몇 번을 물어봅니까? 네, 아직 한참 멀었답니다. 버튼 같은 거나 아니면은 이동할 수 있는 키 같은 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좋다. 오. 자, 그럼 첫 번째 목적지에 도착했네요.
아, 진짜로 말 그대로 감상형이군요. 배치기는 안 되네. 잠자고 표나 뽑고 기다리라고. 갑자기 뭔 소리야. 내가 그러면은 여기서 선택적으로 들어간다는 그런 뜻인가? 저희는 이 층을 대기실이라고 부른답니다. 이 여정을 견딜 인내심이 없는 사람들이 이곳에 남게 되는 거죠. 저들은 여기에서 뭔가를 기다리거나 어쩌면 아무것도 기다리지 않고 오랜 시간을 보내지요. 흠, 저승이 맞나 보구만. 마이너스 일 층이라. 확실한 건 아주 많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뿐이에요. 아주 많이 기다리고만 있어요. 요 친구, 나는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어, 잠깐, 에, 잠깐만 있어봐. 난 지금 뭘 기다리고 있었던 거라? 어쨌건 친구, 그 잘 늘어나는 고무소년이 한 조각은 찾아냈던가? 뭔 소리야? 난 그 프로를 정말 좋아했는데 슬프게도 결말이 어떻게 나는지를 보지도 못했거든. 야 잠깐만, 설마 원피스? <laughs> 아, 그렇군요. 아, 몽, 아, 침팬지, 아, 침팬지 루키? 아, 침팬지 루키 말하는 거구나. 오케이, 알겠어. 음, 물론 이곳을 떠난 사람들은 다시 엘리베이터에 탈 수 없습니다. 그럴 수는 없어요. 엘리베이터? 그게 뭔가? 여튼 난 계속 기다릴 테니까 둘 다 좋은 하루 보내시라고. 그리고 할아버지! 왜 그러나? 할아버지가 말씀드리는 그 프로 아직 엔딩 안 났어요. 뭐라고? 아니 벌써 사십 년이 지났는데. 아야, 자 있어볼게. 말이 되는. 어, 당신이 내릴 곳은 여기는 아닌 것 같네요. 더 깊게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이게 무슨 소리야? 사십 년이라니! 다음 목적지까지는 아직 몇 분 남았네요. 잠깐 수다라도 떨까요? 자, 한번 씹으려 보시죠. 아까 이야기를 좀 읽고 있었거든요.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유명한 이야기니까요. 토끼와 거북이에 대한 이야기예요. 어허, 현명하고 똑똑한 토끼와 미련 곰탱이에다가 엄청나게 나태하고 부패한 거북이에 대한 이야기군요. 아닌가? 반대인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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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아, 반대인가? 반대인가? 아, 하도 내가 요즘 세상 물정이 너무 찌들어가지고 내가 왜 반대로 생각하고 있지? 저, 저, 저. 어, 기억 못하실지도 모르니까 줄거리를 알려드릴게요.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토끼와 거북이가 같이 경주를 하기로 했어요. 토끼가 이따금씩 거북이를 보고 느림보라고 놀리고는 했었거든요. 그래서 경주날이 되었을 때에도 토끼는 거북이를 손쉽게 앞질러서 순식간에 결승선에 가까워졌답니다. 느리게 걸어오는 거북이를 본 토끼는 우쭐해져서 낮잠을 자기로 했어요. 거북이가 결코 따라잡을 수 없으리라고 생각을 한 거죠. 하지만 토끼가 너무 오래 자버려서 거북이는 토끼를 지나치려는 순간 바로 자기 옆에 있었던 잭나이프를 들고 토끼의 심장을 마구마구로 찔러서 거기 안에 간을 빼들고 용왕에게 바쳤답니다. 그런 이야기였죠. 참 대단한 이야기죠. 그죠?
현실과는 동떨어진 이야기라고 생각하기 쉽겠죠. 이 바깥에는 수많은 토끼와 거북이가 있을 테니까요. 자, 그럼 말해보실까요, 손님? 손님은 자신을 토끼라고 생각하나요? 거북이라고 생각하나요? 어, 나는 미련한 거북이다. 거북이라 그거죠. 이야기에서 거북이를 마치 영웅처럼 보이도록 하니까 말씀을 하시는 거겠죠. 하지만 저는 그 생각이 동의하지 않아요. 거북이는 토끼만큼이나 나쁜 녀석이거든요. 어, 네 생각도 그러니? 열심히 일하려 한다면 언제나 정상에 오르기 위해 노력하겠죠. 자신을 다른 녀석들의 웃음거리가 되는 꼴이 될 때까지 내버려두진 않을 거라고요. 게다가 거북이는 토끼의 무능함을 이용해서 승리했어요. 사실 둘 다 말도 안 될 정도로 게으른 녀석들인데 말이죠. 글쎄요, 토끼든 거북이든 중요하진 않겠죠. 다음 층이라면 당신에게 흥미가 좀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자, 다음은 마이너스 이 층일까요? 아니면 마이너스 십 층일까요? 십삼 층이군요. 야씨, 십삼 일에 금요일도 아니고 말이야. 어, 다 왔네요. 자, 어디 한번 볼까? 이건 뭐야, 컨테이너인데? 그러네, 공장이네요. 자, 자, 공장에 오신 것을 환영해요. 음, 공장은 우리 회사의 자랑이자 기쁨이랍니다. 호서, 인슐린, 화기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이곳에서 만들어 버리지요. 모두 이곳에 있고요. 회사의 인프라의 모든 시스템도 자동화가 되어 있어서 로봇이 모든 일을 처리하니까 직원이, 되, 직원이 되는 것도 정말로 쉬워요. 아마 아까 토끼와 거북이에 대해서 물어본 걸 당신이 게을러 보여서였어요. 아마 제 생각이 맞았던 것 같네요. 그래서 당신에게 제안을 하나 하고 싶군요. 현재 직원 채용 중인데 당신 같은 사람이 필요해요. 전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 말이에요. 시작하기도, 시작하기에는 보수도 괜찮은 편이거든요. 관심 있으세요? 자, 그냥 넘어갈래. 뭔 헛소리야. 난 갈 때까지 갈 거란다, 꼬마, 꼬마 아가씨. 저희 밑에서 일하고 싶지는 않단 말인가요? 음, 안타깝네요. 자, 계속 가봅시다. 어, 공장 일은 당신에겐 어울리지는 않는 것 같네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른 직업도 얼마든지 있으니까. 다음 행선지가 더 마음에 드실 것 같네요. 자, 어디 가봅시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참에 게임이라도 하나 해보시겠어요? 지금 하고 있는데요. 뭔 게임인데? 야, 어디서 슬롯머신을 가져왔니? <laughs> 혹시, 야, 너 솔직히 말해봐. 내 뒤에 이상한 물건들 잔뜩 있는 거 아니지? 저희의 새로운 슬롯머신 시제품이랍니다. 다른 슬롯머신과는 차이점이 궁금하신가요? 글쎄요, 이거는 무료예요. 원하는 만큼 얼마든지 해봐도 괜찮습니다. 같은 번호를 세 번 연속으로 맞춰야 우승이에요. 나머지 일은 제가 할 테니까 즐기기만 하시죠. 설마 담보는 제 영혼인가요? 자, 어디 한번 굴, 굴려볼... 저기요? 저기요?
자, 여러분들 해결 방법을 알았습니다. 그 전에 제가 선택지를 할 때마다 가끔씩 화면 규격이 달라질 수 있는데 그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요. 하나, 둘, 셋. 잠깐만 있어봐. 하나, 둘, 셋. 됐다. 자, 그럼 어디? Leave, play. 아, 그냥 떠날 것인지 플레이할 수 있는지 확신할 수 있구나. 야, 근데 이거 이제 보니까 이거 그거 같다. 이거 딱 봐도 욕심이랑 관련된 층일 거 아니야. 야, 여기서는 당기면은 내가 큰일 날 것 같거든? 자, 일단은 일단 한두 번에 해봐도 될 것 같다. 한두 번은 해보자. 플레이. 갑시다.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링 따동 똥.
됐다. You lose. 졌군요. 겁나 심플하네요. 오케이, 알겠어. 이 상태에서 계속 할지 말지를 정할 수 있군요. 그냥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케이. 음, 벌써 슬롯머신은 다 즐기신 건가요? 야, 세상에 얼마나 욕심이 없는 인간인 거야? 안타까운 일이군요. 아, 잠시 후에는 다음 목적지에 도착할 거예요. 아, 칠 대죄야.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다 그럴만 하겠네요. 음, 이백육십오는 당신의 매력 수치일까? 그럼 구백구십구가 나와야지. 뭐 하는 거야? 자, 잘 도착했나 보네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십삼 층. 자, 다 왔네요. 보도록 하죠. 어, 어, 어. 어라? 이상하다. 야, 나 저 눈빛 알아. 내 눈빛이랑 비슷한데. <laughs> 자, 자, 자. 사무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음흠. 우리의 가장 똑똑하고 야망 있는 직원들이 일하고 있는 곳이죠. 똑똑하고 야망 있는 등푸른 고등어 생선의 눈깔 마냥 푹 하고 동공이 풀어져 있군요. 공장과는 달리 자동화되어 있지 않지만 노력한 만큼 보수를 받는답니다. 사무실의 직원들은 회사의 발전에 필수적인 인력들이죠. 공장에서 만들어지는 새로운 제품이나 생산, 생산성 향상에 대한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출해내고 있죠. 급여는 시간당 십만 달러부터 시작한답니다. 오! 잠깐만요. 저 할래요. 아, 아, 야, 야, 아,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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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리요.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자, 그런 유혹에 넘어가면 안 돼요. 어, 신참인 건가? 너도 꼭 들어오는 게 좋겠어. 내 밑에서 일하라는 말이야. 아, 네. 누군가의 조수로 들어간다면 상대는 가르침을 대가로 당신의 수입의 일부를 받게 될 거예요. 어, 나 이거 알아. 다단계인데? 나는 하루에 이십사 시간 일주일에 칠 일 일해. <laughs> 저기요. 왜? 우리, 우리는 그런 경우엔 휴식 없이 일한다 라고 말을 한답니다. 아니야, 휴식 있어. 나는 그래서 하루에 이십사 시간 일주일 칠 일을 다 일해. <laughs> 아니, 우리는 그런 걸 하루 종일 일한다고 합니다. 조수도 이백오십 명이 넘다. 아마 내가 세계 최고의 부자라고 할 수 있을걸. 쿠쿠루 빙뽕. 하지만 이걸론 부족해. 난 더, 더 필요해. 무력에 찌들었군요. 내 조, 너 내 조수가 되라. 내가 더, 내가 도안만 주면은 난 정상에 오를 수 있어. 바로 내가 이 회사의 씨이오가 돼서 부유한 새 회사원들을 더 세울 거란 말이다. 그러니까 나와 함께하자. 절대 후회하지 않을걸?
어, 손님에겐 그렇게 강요하지 말아주시길. 닥쳐, 엘리베이터 안내원. 너도 조만간은 내 밑에서 일하게 될걸. 너랑 그 멍청한 엘리베이터는 곧 내 것이 될 테니까. 두고 보라고. 두고 보죠 뭐. 아, 그러, 야, 그러네. 결국, 야, 내가 결국 욕망에만 안 넘어가면은 이제 계속 내려갈 수 있구나. 오케이, 알겠어. 음, 손님은 이 층에는 어울리지 않은 것 같군요. 더 깊이 한번 들어가 볼래요? 자, 한번 계속 가볼까요? 쿵짝짝 쿵짝. 짜라리라라라란 짠. 아하, 자, 그럼 다음 목적지에 도착할 때까지 수다, 수다라도 떨어볼까요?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는 건 어떤 것 같아요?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계신다면 좋을 것 같군요. 종점에 도, 도착, 아니, 종점에 도착한 뒤로는 다시 엘리베이터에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드실 테지만요. <laughs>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괜찮아요. 회사는 당신 같은 사람을 정말로 좋아하거든요. 더군다나 당신이 바로 저희가 찾던 그 사람이라고요. 전 오십 년이나 넘게 여기서 일해왔답니다. 그 정도는 다 깨고 있죠. 너, 너 이 자식! 역시 인간이 아니었군요. 전 큰 잠재성을 지닌 이 사람을 보면 바로 정체를 알아볼 수 있답니다. 당신을 위한 엘리베이터 안내원이거든요. 할 일은 꽤 잘하는 편이죠. 오십 년이라. 음, 애초 정말로 여기는 저승이 맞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군요. 그야말로 잘못 내려가면 무간지옥이구나. 마이너스 육십구 층? 아, 이제야 다음 행선지에 도착했군요. 근데 점점 갈수록 훨씬 더 빠르게 도착하는 것 같다. 이 층은요? 어... 뭐, 이 층은 그냥 넘어가죠. 갑자기 왜? <laughs> 불길하게. 왜? 왜? 왜요? 불길하게 시리. 자, 계속 한번 넘어가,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루시퍼? 루시퍼? 글쎄. 자, 딴 따라란 따라란 딴따 따라리라라라리라란 딴따. 아, 죄송해요. 노래가 신경 쓰이시나요? 긴 여정이라서 이따금씩 정신이 팔릴 때가 있거든요. 죄송해요. 음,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쯤이면 배가 좀 고프시겠어요. 마침 이 엘리베이터에는 풀코스 요리 서비스가 있으니까 원하시는 대로 마음껏 드셔도 좋답니다. 잠시만요. 메뉴판을 한번 가져다 드릴게요. 자, 그라트니? 오케이, 그라트니. 야, 구수한 된장찌개. <laughs> 아따, 군침이 싹 도네. 근데 오른쪽에 있는 건 뭔지 모르겠는데요. 자, 드시고 싶은 음식을 골라주시죠. 아, 두부찌개랑 비프스튜구나. 야, 이씨, 야, 야! 야, 게임 제작사, 너 솔직히 말해봐. 지금 이 게임 플레이어가 서양인인지 아니면 동양인인지 확인하고 있지 너! 너 이 자식이 말이야, 어? 야, 동양인이면 지옥 보내고 뭐 서양인이면 천국 보내고 뭐 그럴 거야? 아니겠죠. 저는 그런 점에서 저는 살짝 서양식을 좋아하기 때문에 두부찌개로 하겠습니다. 좋아요. 괜찮은 선택인데요. 그럼 이제 메인 코스 요리는 아따, 군침이 싹 도네. 포크 찹. 어, 저는 고기 겁나 좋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엔 샐러드로 가겠습니다. 왜냐, 살 빼야 돼. 나쁘지 않은 선택이네요. Good choice. 마지막으로 디저트를 골라주시죠. 생각해보니까 잠깐만, 전부 다 고기 고기 고기였네. 여긴 아, 그 차이구나. 그러니까 이제 비건이냐 혹은 이제 육식계냐. <laughs> 그러면 오른 아 그래서 오른쪽을 선택할수록 이제 욕망에 충실한, 식탐에 충실한 그런 쪽이군요. 오케이, 알겠어요. 뭐 저는 당연히 이걸 더 좋아하지만 과일을 빼먹을 순 없죠. 좋아요. 그럼 맛있게 한번 드시죠. 음, 요놈 요거 물건이구만. 좋았어, 좋았어. 이번 층에 내려기에는 너무나도 아까운 인재야. 입에 맞으셨길 바래요. 자, 그럼 어디 한번. 음, 그래요. 음식은 됐고 수다나 조금만 더 떨도록 하죠. 야, 이 자식아! <laughs> 아니, 주인공은 수, 숟가락으로 된장찌개를 뜨는 즉시 그녀가 말렸다. 수다를 더 떨자고. 아이, 젠장. 아직 갈 길이 멀어요. 그럼 질문이에요. 애완동물이 있나요? 애완동물이요? 아니요. 나, 난 진짜로 애완동물이 없어. 그렇군요. 동물을 정말 싫어하시는 걸 알아두기. 아이, 누구 마음대로. <laughs> 누구 마음대로. 음, 다음 질문이에요. 비지엠이 사라졌군. 당신이 굶주린 노인과 귀여운 강아지와 함께 무인도에 있다고 생각을 해보시죠. 야, 나 그 다음 이야기 알 것 같아. 굶주린 노인을 위해서 귀여운 강아지를 희생으로 바칠 것인가 바치지 말 것인가, 그런 선택지를 강요할 것 같은 느낌 아닌 느낌이 듭니다만 전혀 다른 선택지겠죠. 설마요. 방금 풀코스 요리를 드신 당신에겐 사과 한 개가 남았습니다. 이 사과를 노인에게 줄 건가요? 아니면 귀여운 강아지에게 줄 건가요? 음, 사과 내가 먹을 거야. <laughs> 내가 먹을 거다. <laughs> 걔, 걔에게 줘야지. 노인에게 줘야지. <laughs> 야, 씨. 야, 근데 이거는 좀 고민되긴 한다. 아니, 그래도 사, 일단은 귀여운 강아지라는 게 강아지가 지금은 멀쩡하다는 뜻이잖아. 그러면은 굶어 죽는 노인한테 주는 게 정답이지 않을까? 음, 알겠어요. 다음 시나리오예요. 당신은 겨울에 고양이와 함께 산에 고립이 됐답니다. 이러다간 당신이 제일 먼저 죽겠네요. 고양이는 당신의 시체를 먹고 살아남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이런 경우 죽음을 받아들일 텐가요? 아니면 당신의 귀여운 고양이를 죽이고 먹어치울 건가요? 야, 야, 이거 솔직히. 아, 야, 근데 고양이 먹기도 좀 그렇다. 야, 씨. 물론 제가 저 상황이 됐으면은 고양이 잡아먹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그냥 물어만 본다면은 나는 고양이 못 먹을 것 같아요. 아, 난 고양이 먹지는 못할 것 같아. 아, 좋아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왜 웃어요? 이 엘리베이터를 떠나는 대가로 당신의 혀를 내놓으실 텐가요? 오, 야, 이건 되게 직설적이네. 이 엘리베이터를 떠나는 대가로 당신의 혀를 내놓을 것인가? 엘리베이터를 떠나는 대가로? 야, 근데 계속 타면 궁금하긴 하다. 아니, 일단은 계속 한번 남아볼게요. 나중에 좀 궁금하면 이제 한번 찾아보는 걸로 할게. 아니? 오, 이해합니다. 마이너스 이백오십 층. 어, 도착했네요. 어, 이 층은 <laughs> 주방에 오신 걸 환영해요. 주방이요? 이곳은 우리 직원들은 회사의 모든 이들에게 음식을 제공하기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죠. 어, 저 녀석 꽤 맛있어 보이는데.
고통스러워.
주방에 들어오지 않을래? 아주 훌륭한 음식이 있단다.
고통스러워.
이 주방은 아주 훌륭하고, 어, 거짓말 아니에요. 음식이 나오고 있잖아요.
고통스럽다.
딱 한 입만이야. 아프지 않을 거야. 다행히 안 나간다. 다행이다, 야. <laughs> 아, 아니요. 당신은 주방에는 어울리지 않네요. 당신 같은 사람은 더 깊이 들어가는 게 좋겠어요. 자, 계속 갈까요, 손님? 마치 주식이 떨어지는 것 마냥 지하실 안에 심연이 있듯이 심연 안에 지옥이 있는 것처럼 말이죠. 지금 궁금한 게 많으시겠지만 법적으로 대답이 금지가 되어 있답니다. 지금은 절 믿으시죠? 가장 어울리는 층을 찾아드릴 테니까요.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회사는 당신 같은 사람들이 타는 걸 정말로 좋아한답니다. 헛되이 보내진 않을 거예요. 놓치지 않을 거예요. 아시겠죠? 겁나 불길하네. 그래서 마지막에 마지막에 뭐가 있을, 있을까요? 사백사십오 층. 아, 이곳에 오는 건 언제나 즐겁지가 않다니까요. 다 온 것 같네요. 어우. 감옥에 오신 걸 환영해요. 저희는 여기로 대인관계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을 데려오거든요. 여기 있는 사람들은 기초적인 인간들의 소통도 제대로 하지 못하니까 주의해 주시길. 오우 쉣! 야, 잠깐, 저기, 저기 아가씨?
<laughs> 그 여자의 거짓말은 절대로 믿지 말라고, 이방인. 난 이곳의 진실을 알고 있어. 널 절대로 내보내주지 않을 거야. 질릴 때까지 널 괴롭히겠지. <laughs> 이 층은 감옥이 아니라 망가진 장난감을 두는 곳이거든. 지금 떠나면 우리 같은 괴물이 되는 걸 피할 수도 있어. 평범한 인간의 삶에서 찾을 수 있는 행운이 훨씬 더 많을 거야. 그래, 자리를 한번 바꿀까?
음.
글쎄요, 마지막 말만 빼면 전부 다 거짓말이군요. 엘리베이터에서 우리의 직원과 당신의 자리를 바꾸는 것은 가능합니다. 다른 층 직원들은 자기 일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겠지만 이곳에 있는 말썽쟁이들은 좀 이야기가 다르거든요.
<laughs> 거짓말, 죄다 거짓말이야. 날 믿어야 된다고 이방인. 내가 겪은 일을 너도 겪게 하고 싶지는 않아. 내가 엘리베이터에 들어간다면 저 여자에게 복수할 수 있어. 그리고 너도 저 여자에게서 벗어날 수 있다고.
뭔진 모르겠지만 욕망에 충실해가지고 프리즌에 갇힌 당신의 신세만큼은 확실하게 알겠군요.
윈윈이라니까.
음, 볼일 끝났으면 어서 가는 게 좋겠군요.
<laughs> 자리 한번 바꾸자, 야.
<laughs> 야, 야 그럼 반대로 물어볼게. 너라면 바꿀래? 자.
<laughs> 바보 같으니 저 여자의 진짜 정체를 보지 못한단 말인가.
대체 뭐... 아, 악마구나. 호... 더 매력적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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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뭘 헛소리야! 음, 뭐, 좋아요. 당신이라면 이미 알아챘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당신 이미 죽었어요. 네, 저기요. 왜 그래요? 게임 시작하고 오 초 만에 알았답니다. 아, 어, 어, 어머, 어찌, 진짜요? 네. 아니, 어, 이걸 어떻게 알았대? 아니, 보면 딱 알잖아요. 야, 애초에 엘리베이터 걸이라는 사람이 무슨 저승사자 같은 옷을 입고 있고 각 층마다 뭔 기괴한 존재들이 돌아다니질 않나. 마이너스 백 층을 넘어가질 않나. 이봐요, 현실 건물에도 그런 건 없어요. 내가 제이 롯데타워까지 가봤는데 마이너스 오 층까지는 봤어도 마이너스 백이십 층은 내가 처음 봅니다. 아, 그, 그 그런가요? 그렇다고요. 애초에 당신 현실, 애초에 당신 인간 세계 가본 적 없지요? 어, 없어요. 그럼 그렇지, 내 그럴 줄 알았다. <clears throat> 아무튼 어, 지금 우리는 지옥에 점점 더 깊숙한 곳으로 가고 있는 거랍니다. 어떤 곳이 당신에게 가장 어울릴지를 찾고 있는 거거든요. 다음 정확, 다음 종착지는 아주 특별해요. 당신에게도 아마 어, 좀 낯이 익을걸요. 설마 현실 세계니? 육육육이군요. <laughs> 현세를 어렵히는 짐승의 숫자가 있더니 그 짐승들의 숫자가 바로 육백육십육 명이니라. 다 왔어요. 여기가 바로 종착점이랍니다. 어떤 곳을... 아, <laughs> 진짜 지옥이네. <laughs> Welcome to hell. 맞아요. 지옥 그 자체랍니다. 저희가 방문했던 다른 모든 층도 지옥의 일부였답니다. 하지만 이곳은 아주 아주 특별해요.
당신들이 기독교 속 지옥이나 영화 속의 지옥이라고들 하는 것과 같죠. 기본적으로 지옥이라고 했을 때 당신이 상상하는 것들, 용암이나 유황의 고통에 뭐 그런 모든 것들이, 모든 좋은 것들이 다 모여 있답니다. 이 층은 일종의 브이아이피 라운지랍니다. 모든 귀빈들이 여기서 머무르고 있죠. 음, 아돌프. <laughs> 요, 돌, 요, 돌프! 아이고, 주인공 왔어. 어, 돌프씨 안녕. <laughs> 월트씨, 김씨, <laughs> 김씨 가족. 여, 여, 김씨! 아유, 김씨, 야, 어, 어, 저, 저, 김씨 살 많이 빠졌네. 야, 어떻게 된 거야? 야, 거기는 좀 살, 살만한가 봐. 동무, 여긴 지옥이라요. 아, 야, 김씨 뭐 하는 거야? 김씨 뭐라는 거야? 야, 거기 지옥 맞아. 뭐라는 거야, 김씨. 동무, 나 좀 살려주시라요. 동무. <laughs> 잡스씨, <laughs> 잡스는 또 왜 여기 있는데? 잡스씨의 실패한 아, 클론들까지도 모두 여기 있죠. 당신이 이런 악마들의 모임에 합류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글쎄요, 그거는 제가 심판할 몫이죠. <laughs> 어, 제 생각엔 말이죠. 어? 뭐야? 와씨, 야, 아니? 아니? 이곳에도 있을 자격은 없겠는걸요. <laughs> 사실 당신 이 층에 있는 자들보다 훨씬 더 나쁜 사람이에요. 역겨울 정도로 말이죠. 아야, 그 정도, 그 정도야? 지옥의 밑바닥까지 전속력으로 가고 있답니다. 야, 잠깐만요. 방금 거기가 최종, 최종층이라면서요. 손님, 왜 그래요? 자, 지하실 다음에는 뭐가 있죠? 아, 아, 시, 심연이요. 그렇죠. 심연이 있죠. 마치 당신의 주식처럼. 아, 자, 계속해서 내려갑니다. 바닥인 줄 알았죠? 더 있어요. 당신 있을 자격이 있는 곳은 오로지 거기밖에 없군요. 깊게 깊게 더 깊게 한번 내려가 볼게요. 지옥의 가장 깊은 곳, 마지막 저주가 기다리는 곳까지 갑니다. 자, 어디 한번 까볼까? 쿵짝짝 쿵짝. 용충이도 다 왔어요. 너무 깊게 들어간 걸까요? 어째서인지 원점으로 돌아왔네요. 원리는 묻지 마시죠. 저도 모르거든요. <laughs> 자, 이곳이 지옥의 마지막 층이랍니다. 근데 솔직히 예상은 했어. 야, 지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문은 무엇보다도 최악인 결과로 이어진답니다. 아, 뭐 근데 뭐 또, 또 신기한 게 또 틀린 말도 아니야. 그렇게. 그렇게 틀린 말도 아니거든. 당신은 다시 태어나서 그 끔찍한 세상으로 평생을 살아가야 할 거예요. 어, 사탄이시여. 제가 그 꼴이 될 일이 없어서 정말로 다행이군요. 자, 그럼 당장 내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에서 나가. 냄새나는 새끼야. 한 팔십 년, 한 팔십 년쯤 뒤에서 다시 보자구. 바이바이.
저기 엘리베이터 아가씨. 뭐요? 당신 츤데레. 어! 누구 보고 누구 보고 츤데레라는 거야 이 자식아. 자, 우리 츤데레 아가씨 덕분에 지구, 지구까지 갈 수 있었군요. 자, 플레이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오, 굉장히 짧고 굵은 게임이었군요. 어, 마음에 드네요. 확실히 어허, 교훈도 확실하게 적당히 느낄 수 있었고 플레이 타임도 이 정도면 굉장히 볼륨도 가뿐하고 좋습니다. 나쁘지 않네요.
원투, 원투만에 진엔딩 봤네요.
이게 한 가지 좀 아쉬운 게 어, 진엔딩까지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뭐지? 루트나 감이라는 게 되게 쉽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진엔딩까지 가는 데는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어, 굉장히 재밌네요. 음, 재밌네, 재밌네. 무엇보다도 여기 이 게임의 신의 한 수는 바로 엘리베이터 걸이야. 야, 엘리베이터 걸을 진짜 기똥차게 디자인 잘 해놨어. <laughs> 굳이 한 가지 안타까운 게 있다면 이제 다른 엔딩 보려면 처음부터 하나하나씩 다 해봐야 한다는 것 정도. 뭐 그런 것만 빼면야 뭐 괜찮았습니다. 음. 자, 그러면 더 엘리베이터는 여기서 마무리 짓는 게 좋겠군요. 굉장히 심플하고 간단한 게임이었습니다. 이 게임은 여기서.